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 상추전입니다. 네, 일단 상추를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요. 이렇게 이제 그 상추전으로 해서 먹으면 더욱더 별미가 되겠고요. 자, 일단 그 반죽을 해야 되겠어요. 네, 반죽은 밀가루를 이제 찬물에다가 이렇게 개서 흐르듯이 질게 질게 반죽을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이제 간은 조금만 좀 이게 돼요. 그래서 물을 조금 더 보충해 가면서 찬물, 생수이죠. 보충해 가면서 이렇게 질게 해야 되겠고요. 이제 간은 국간장으로 합니다. 조선간장이라고 하지요. 집간장. 네, 이렇게 집간장으로 이렇게 이제 간을 하게 되겠고요. 그러면 아주 별미로 전 부칠 때는 이렇게 국간장으로 하게 되면 아주 맛이 있어요. 네, 조금 더 된 것 같아서 생수를 조금 더 추가했습니다. 자, 보면 이렇게 좀 질게 됐고요. 자, 이제 후라이팬 센 불에 예열을 한 다음에 약불로 유지한 상태에서 식용유를 두르고요. 일단 먼저 상추를 깔아요. 네, 상추를 먼저 깔고요. 예, 위에 좀 도톰한 부분은 꼭 눌러주고, 자, 이제 밀가루물 만들어 놓은 것을 이렇게 주전자 비슷한 데다가 담아서 이렇게 이제 부어줍니다. 위에다가 살짝만 부어주고요. 불은 계속 약불로 유지를 하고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식용유 조금만 더 둘러주고요. 나무 스푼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뒤집어 주게 되겠지요. 비 오는 날 아주 좋고요. 밥 반찬으로도 아주 좋고요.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상추를 그냥 밀가루물에 한번 담갔다가 툭 이렇게 이제 건져서 그 프라이팬에 올려놓습니다. 프라이팬은 역시 마찬가지로 약불입니다. 식용유 조금 둘렀고요. 밀가루물에 담갔다가 프라이팬에 툭, 무심하게 툭, 이렇게 해서 붙이고요. 다시 또 이제 이렇게 살짝 뒤집어 주고요. 불은 계속 약불이 되겠습니다. 상추를 그냥 샐러드나 또는 쌈 싸서 먹는 것도 아주 맛이 있지만요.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먹어도 별미인 것 같아요. 아주 맛있고요. 네, 어때요? 네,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마친 시간 되세요.